어제도 본 것 같은 똑같은 일상. 다이어트는 반복의 연속 아닐까? 오늘의 몸무게는 팔십이 점 일입니다. 안녕하세요, 복권남입니다. 꼬박 이 주간 유산소 운동을 했습니다. 약간의 등락은 계속 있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감량의 효과가 분명히 있습니다. 달리기와 자전거를 주 유산소 운동으로 진행했는데 개인적인 견해로는 자전거보다는 달리기가 한 수 위인 것 같습니다. 달리기가 더 큰 점수를 받은 이유가 있는데 가동 범위의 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자전거의 경우는 페달질을 해야 자전거가 앞으로 나가죠. 근데 이게 전신이 힘들다 이 느낌보다는 허벅지만 터질 것 같다 이런 느낌이 들거든요. 달리기도 따지고 보면 다리로만 하는 건데도 불구하고 팔을 흔들며 뛰어서 그런지 당장이라도 누워버리고 싶을 정도로 전신이 힘든 그런 느낌이 듭니다. 그래서 그런지는 몰라도 달리기를 했던 쪽이 성취감이 좀 더 좋았습니다. 그리고 예정대로라면 오늘 사월 오일까지가 정부에서 강력 권고했던 사회적 거리두기 마지막 날이죠. 하지만 다시 이 주간 연장됨에 따라 그에 맞춰서 앞선 이 주처럼 향후 이 주도 야외에서 유산소 운동을 진행하려고 합니다. 크로스핏과 수영장의 오픈, 기간 연장 이런 상황에 따라서 조금의 변동이 있을 수는 있지만 감염이라고 하는 게
저기요, 어, 제가 좀 들어가겠습니다.
이렇게 예고하고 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스스로 예방하고 조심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저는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흘려!